잠 페달 좀 설치하고 갈게요. 네 안녕하세요. <laughs> 뒷모습으로 먼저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 어, 뮤지컬 유진과 유진을 사랑해 주는 시 관객 여러분, 힘든 시기 이렇게 귀한 발걸음으로 계장을 찾아 주시는 여러분께 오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저는 유진과 유진에서 음악 감독과 이제 피아노를 맡고 있는 양지의 음악 감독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자 저는 유진과 유진 작곡을 맡은 안은입니다 네, 어, 오늘 이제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날인데요. 네. 어, 이름하여 유진과 선생님네. <laughs> <laughs> 네, 바로 이 뮤지컬 유진과 유진의 럼버들 이제 작곡해 주신 이제 싱어송라이터 안예은 작곡가님의 직접 시연해 주는 특별 무대가 있는 날이에요. 네, 자 그러면 바로 이제 첫곡 먼저 한번 이제 들어볼 텐데 어떤 곡인가요? 지하 이카로스 들려 드리도지하카습니 네, 네, 네. 네, 첫 곡으로 지하 이카로스 먼저 들려 드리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. 제가 정말 공연할때안 떠는데 엄청나게 떨리요 제 그로스 틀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 어떠셨어요? 저는 그 복귀는 제가 개인적으로도 네. 굉장히 또 좋아하는 곡인데 아유. 여기 앞에 스케치 네, 있었었잖아요. 네. 그렇죠. 근데 저희가 이제 극 중에서는 이제 좀 드라마를 표현하다 네. 보니까 이제 스케치는 조금 사용을 못 하게 됐는데 오늘 또이 자리에서 네. 그스케이스 듣게 돼서 너무 기이 아, 좋네요. 감사합니다. 어떻게스케분만한 번만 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자 이제 질문지가 또 있네요. 하지. 네. <laughs> 어, 네. 이번에 또 예은 작곡가님이 네. 또 뮤지컬 작곡가로서 이제 또 네. 데뷔를 네. 하시게 된 거잖아요. 네. 이제 소감 한 말씀 한번 짧게. 아, 일단은 네. 참 언제나 항상 꿈꿔왔던 것이 이렇게 빨리 이루어질지도 몰랐고요. 어, 다행히 패가 되지 않는 것 같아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있습니다 <laughs> 어, 저 역시도 이번에 음악감독으로 데뷔가 또 처음이에요. 이렇게 오늘 도 이렇게 스페셜 MC를 하는 것도 네. 처음이고 <laughs> 네, 저도 이제 되게 이제 편곡을 하면서 네, 네. 어, 예은 작곡가님의 곡이 너무 색다르고 네. 너무 색깔이 짙어서 어, 되게 편곡하면서 너무 즐겁게 또 작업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럼 이번에 작곡가님 이제 곡 작업하시면서 최애 곡이 뭐가 있을까요? 저는 그 한 걸음, 나가와, 너에게 물었어. 에, 에, 에. 그 노래가 제일 마음에 가는데요. 이유는 이제 제가 혼자 작업을 했다면 절대로 못 썼을 곡이라고 에이. 제일 강하게 생각이 되는 곡이에요. 예. 이제 평소에 좀 작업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조금 더 밝은 느낌이 있고 뭐 이렇게 좀 코러스가 네. 이제 또 들어가고 그래서 정말 정말 많이 밝죠. 평소감다 네, 그렇죠. <laughs> 그렇죠. 와, 감사합니다. 어, 자 그리고 또 혹시 뭐 이번 작업 중에 또뭐 재밌었다거나 좀 힘들었던 혹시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? 저는 일단 이 작업을 하면서 저는 거의 스트레스가 없이 혼자서. 즐겁게 작업을 했었는데요. 저만 즐거, 어떤 것이 아니길 바라면서 <laughs> 작업을 했던 것 같고 어, 후기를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제일 재밌었던 후기는 그 아내의 욕 엔딩처럼 오퍼시티 이식으로 제 얼굴이 자꾸 떠다닌다는 구독자가 <laughs> <laughs> 봤는데 저는 어 되게 제 노래 안같다내 노래 안같다 하고 써서 드인 건데 신기했습니다. 네. <laughs> 네. 저희도 되게 연습하면서, 어? 역시 예은님의 예은 작곡가의 <laughs> 예은 또 스타일이 또 이렇게 또 묻어나서, 아. 어 되게 이거 표현하는 게또 되게 재밌었거든요. 아, 저희 연습 진짜. 과정에서. 네. 아, 그렇습니다. 예제생이 어... 제가 처음 MC 보는 거라서 잠시, <웃음> <웃음> 잠시 좀 딜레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어... 자, 아, 아, 요거를 요걸 또. 자 제가 또 컴퍼니에게서 또 받은 한 가지 의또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됐는데요. 자 저희 이번에 이제 예은 작곡가님의 그 소중한 노래와 배우들의 귀한 목소리를 공연 시랑 OST로 발매하기로 했다는데. 네. 어수 네. 아, 소리가 엄청 크게 나오네요. 어. 네. 아 그러니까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고요. 그러면 이제 작곡가님의 또 이제 마무리 인사 한번 네. 들어볼까요? 네. 일단은 이렇게 저까지 공연에 참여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어떤 개인적으로도 너무 우리가 컸던 작품이기도 하고 작품 자체로도 의미가 있는 작품이어서 이것이 저의 첫 작품이 됐다는 게 영광스럽기도 하면서 제가 막공에 오고 싶었는데, 안타깝게도 돈을 벌러 가야 해서 <laughs> 그래서, 어, 너무나 아쉽지만, 어쨌거나 저쨌거나, 좋게 잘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 같아서, 마음이 모입니다. 여기 너무 어려운 시국인데, 계속 계속 함께 해주신 분들, 그리고, 어, 유진이들을, 아니, 유진과 유진이라는 작품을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 네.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곡 네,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어떤 곡이죠? 네 마지막 곡은요. 아 이거 진짜 또있는다고 네. 어떤 얘기 들려드리고 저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 감사합니다. おっさん Sony 나, 나만 생각해서 不算你。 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.